오 다시 십일 번 전체 집합은 실수 컴마 실수래요. 그러니까 실수 컴마 실수. 그러면은 어쨌든 이제 뭐 유리수, 무리수 뭐 다 되죠. 자, 근데 A는 뭐 이렇답니다. 그러면은 근데 여러분, 이게 일단 실수, 근데 그러면 y는 무조건 x보다 루트 삼이 커야 돼요. 그러니까 A 집합 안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이다. 그러면은 이보다 루트 삼 큰 애가 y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루트 삼이다. 그럼 루트 삼보다 루트 삼에서 루트 삼이 큰 애가 y가 될 거고, 뭐 그 다음 또 뭐 있어요? 뭐 루트 이다. 그러면은 루트 이에서 루트 삼이 큰 애가 답이 들어오고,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얘네는 일단 무조건 차가 루트 삼입니다. 자, 근데 자, B를 보시면 유리수 컴마 유리수, 유리수 컴마 유리수라고? 그럼 유리수 컴마 유리수가 뭐 쭉 있다고 칩시다, 이렇게. 그러면 여러분, 아니 근데 이거는요, 이거는 이거는 교집합이 없어요. 근데 지금 보면 에이비 관계를 쭉 보시면은 이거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잖아요. 이게 전부 다 이제 부분집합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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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런 얘기인데, 근데 뭐 유리수 컴마 유리수, 여기는 근데 루트가 무조건 껴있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. 무조건 엑스와이 중에 하나는 루트가 있어요. 근데 여기는 루트가 없는 애들만 있으니까 이거 이 번이 답이네요. 맞죠? 부분집합 관계는 이건 말도 안 되고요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일 번만 좀 잘 보면 되는데, 둘이 합치면 전체래. 어, 안 돼, 안 돼. 그러니까 합치면 뭔가 전체스럽긴 합니다만, 근데 문제는 얘가 차가 무조건 루트 삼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럼 예를 들면은 전체 집합 안에 뭐 있어요, 여러분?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차가 루트 삼이 아닌 애도 있습니다. 요런 애들, 요런 애들, 요런 애들. 그럼 이런 애들은 어떡할 거야? 그럼 여기 없잖아, 얘가. 요, 이 모양을 만들 수가 없잖아. A 안에 이 모양이 없고 B 안에 이 모양이 없잖아. 그러니까 합쳐봤자 전체가 된다는 건 말이 안 된다. 그치? 음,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